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죠. 이 사 장에서 핵심 단어를 말씀드렸죠. 핵심 단어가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듣는다는 단어였습니다. 듣는다. 삼십 배나 그리고 육십 배나 그리고 백 배나 결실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현재형으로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들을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했을 때 더 알기 위해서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가까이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이 나의 주시요 메시아시며 나의 죄를 대속하시며 다시 오실 주이시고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믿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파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들으며 나갈 때 길가와 같은 땅을 갈아엎어요. 뭐가? 하나님의 말씀이. 돌밭 같은 땅에서 돌과 암석이 제거됩니다. 그래서 뿌리가 잘 내리는 땅이 되는 것이죠. 가시떨기가 또 제거되고 햇빛이 잘 드는 땅이 됩니다. 그리해서 좋은 땅이 되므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말씀에 곧 이어서 가르친 내용이 오늘 봉독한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계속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은 또 저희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 아래나 평상 아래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질문을 하시죠. 이십일 절의 말씀에서 등불이 나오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는 사람이 그 등불을 가지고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 원문 성경에는 사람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사람이 나오지 않아요. 등불이 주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이십일 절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등불이 오느냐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등불이 뙤박 아래나 침상 밑에 놓여지기 위해서 등불이 오느냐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등불이 오는 것은 반드시 등경 위에 놓여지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잘 이해가 되시죠? 등불이 오는 것은 대박 아래 그리고 침상 밑에 놓여지기 위해서 등불이 오지 않잖아요. 등불이 오는 것은 반드시 등경 위에 놓여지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등불은 진리의 말씀을 의인화한 것입니다. 등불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하시고 가르치시는 진리의 말씀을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개적으로 가르치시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가르치시고 말씀하신 모든 내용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 가르치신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메시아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이 등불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종족들에게 와지도록 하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는 메시아시다. 이 등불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나라들과 종족들에게 와지도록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와지도록 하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셔서 제자들을 세우셨죠. 각 시대마다 모든 나라와 지역에서 택한 백성을 부르십니다. 우리도 부름받은 백성입니다. 그리고 주의 종들을 세우시고 선교사님들을 모든 족속들에게로 보내십니다. 왜 보내시죠? 예수는 그리스도시라는 이 말씀이 이 세상 모든 종족들에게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딴 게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복된 소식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선교사들을 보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땅 끝까지 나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사람들의 심령밭에 뿌려지는 것입니다. 말씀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심령 속에 뿌려질 때 대박 아래나 침상 아래 처박아 놓는 사람들도 있어요. 복음을 전해주면 아예 배척을 한다든지 그냥 근성으로 듣든지 아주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귀히 여겨서 등경 위에 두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말씀의 등불을 반드시 등경 위에 두어야 하죠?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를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그렇게 돼 있죠. 여러분 이십이 절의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읽어보면 상당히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무슨 수수께끼 비슷한 말씀처럼 여러분 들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 이십이 절의 이 말씀은 아주 간단한 말씀이에요. 원문 성경을 보면은 이십이 절은 그리고 왜냐하면으로 시작해요. 우리 성경에는 그게 없죠. 그런데 원문 성경을 보면은 그리고 왜냐하면, 그러니까 왜 등불을 대박 아래나 침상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느냐 하면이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이십이 절은 아니다라는 부정어를 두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두 번 나오죠. 부정어를 두 번 사용하게 되면은 강한 긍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이 절의 말씀은 숨긴 것은 반드시 드러나게 마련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숨겨진 것은 반드시 드러난다는 겁니다. 언제 반드시 드러나죠? 말씀의 씨앗이 뿌려질 때, 그리고 그 말씀을 사람들의 심령의 등경 위에 둘 때 반드시 다 드러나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한 구석에 처박아 놓으면 드러나지 않아요. 그 등경 위에 그 말씀을 둘 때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등불을 등경 위에 두면 모든 것이 다 밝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캄캄할 때는 아무것도 몰라요. 죄를 죄로 알지 못합니다. 우상숭배가 얼마나 무서운 저주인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말씀의 등불을 등경 위에 딱 두면은 그 모든 것이 다 드러나요. 우상숭배가 얼마나 얼마나 저주스러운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의 빛이 비추이면 죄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역사가 일어나요. 거듭나게 됩니다. 마귀는 박멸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뒤에 삼십 절 이하에서 나오는 겨자씨. 겨자씨는 먼지처럼 작은 씨앗입니다. 그러나 그 겨자씨만한 이 말씀이 심령에 심겨지기만 하면 큰 나무처럼 자랍니다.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 아래서 쉬기도 할 만큼 큰 수목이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십삼 절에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지금 말씀하시는 이 사실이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다짐을 하는 거예요. 구 절에서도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원문 성경을 보면은 이십삼 절은 구 절과 다르게 말씀하셨어요. 이십삼 절은 가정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 너희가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라면 들으라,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구 절은 만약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구 절과 이 이십삼 절은 무슨 차이가 있죠? 구 절은 수많은 군중들을 대상으로 하신 말씀이에요. 그 많은 군중들 중에는 영적인 일에는 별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단지 병 고침받고 돈 많이 벌기를 바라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영적인 일에는 별 관심이 없었지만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기는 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구 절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십삼 절은 이미 선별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중심으로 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선별된 사람들이라고 해서 자동적으로 다 영적인 자리에 이르는 것은 아니라는 경고의 말씀이에요. 이십삼 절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에 오래 다녔고 중직자가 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영적인 자리에 이르는 것은 아니라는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주의하고 힘써야 할 게 있습니다. 뭘 힘써야 되죠? 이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은 또 가라사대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또 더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듣는가를 스스로 삼가라고 명령을 하세요. 이 삼가라는 말은 조심하라는 말이죠. 지각하고 그리고 분별하고 새겨 들으라, 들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고 또 더 받는다는 사실을 새겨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헤아리다라는 말은 자를 가지고 자세하게 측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있죠, 자. 요즘엔 줄자도 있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대나무를 가지고 자를 만들었습니다. 그 자를 가지고 자세하게 측정하는 그것이 이 헤아리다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보면 어떤 지형을 측량할 때 그 지형을 아주 자세하게 측정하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사 절의 말씀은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있지 않아요. 우리가 보통 이십사 절을 어, 묵상할 때 무엇을 따지고 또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부정적인 의미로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러나 사실은 이십사 절은 긍정적인 의미입니다. 마치 어떤 나라와 전쟁을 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하죠? 정보를 수집하고 작전을 짜고 전술을 수집하, 어, 수립합니다. 전쟁의 결과에 따라서 국가의 존폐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면밀히 검토하고 대책을 세우는 것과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살림을 살 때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대충 사는 것이 아니라 수입이 얼만데 여기에 따른 지출을 세우고 지출을 줄이면서 집을 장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이렇게 세밀하게 계획, 계획을 세웁니다. 이러한 계획을 수립할 때 누구로부터 어떤 말을 듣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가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잘못된 정보를 들을 때, 그리고 부정적인 말을 들을 때 실패합니다. 그러나 확실하고 객관적인 정보를 듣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말을 듣고 계획을 수립하며 추진할 때 성공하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등경 위에 두고서 듣고 듣고 또 들으며 그 말씀의 자로 자세하게 측량하여서 인생을 계획하고 그리고 가정을 계획하고 추진해 나가라는 말씀이에요. 성경 육십육 권을 우리가 정경이라 그러죠. 정경이 아닌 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외경이라고 말합니다. 정경을 영어로 캐논이라 그래요. 이 캐논이라고 하는 말은 카논이라는 그리스 말에서 나왔습니다. 이 카논은 길이나 넓이나 부피를 재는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예요, 자. 모든 것을 이 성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자로 잴 때 올바르고 복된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그 가르침을 가지고 모든 것을 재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십사 절에서 너희가 무엇으로 측량하느냐에 따라서 측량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측량을 받게 될 것이다, 헤아림을 받게 된다는 이 말은 신적 수동이에요. 하나님의 권세로 그렇게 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등경 위에 올려놓고 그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들어서 그 말씀에 따라 모든 것을 측량합니다. 모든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옮깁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신적인 권능으로 측량을 하셔서 겨자씨처럼 하시겠다는 거예요. 큰 나무가 되도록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나 말씀을 무시하고 세상적인 것을 계속 듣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세상의 그 자로서 측량을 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신적인 권능으로 아무런 열매가 없도록 하시겠다는 거예요. 전혀 열매가 없도록 하시겠다는 겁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듣고 듣고 또 들으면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측량하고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신적인 권능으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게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얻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죠? 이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은 있는 자는 어떻게 되죠? 있는 자는 받을 거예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백 배의 결실을 얻어야 해요. 그런데 이십오 절을 원문 성경을 보면은 앞에 왜냐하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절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있는 자는 그에게 더 주어질 것이고 없는 자는 그가 가진 것까지 빼앗길 것이기 때문이다. 그 말이에요. 이 주어지다 하는 말과 빼앗기다 하는 말 둘 다 신적인 수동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말씀을 등경 위에 놓고 그 말씀으로 매사를 측량하여 살아갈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습니다. 겨자씨처럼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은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적인 권능으로 자꾸 그 사람에게 더 부어주겠다는 거예요. 더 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한쪽 구석에 처박아 놓고 열매를 맺지 못한 사람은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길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빼앗기다는 말도 신적인 수동이에요. 아무리 빼앗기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쳐도 빼앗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등경 위에 두지 않고 대박 아래나 침상 아래 처박아 두어서 잘 듣지 않는 사람은 있는 것까지 다 빼앗겨 버립니다. 그러나 말씀을 등경 위에 다 올려놓고 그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듣고 그 말씀에 따라서 측량을 하고 살아갈 때 더욱 풍성한 하늘의 보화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들에게 더 주어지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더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개인을 살리고 가정과 사회를 살리는 길이 어떤 길이겠어요? 개인과 가정과 사회가 풍성한 삶을 누리는 길은 복음을 전하는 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등경 위에 두도록 하면은 개인이 축복을 받고 그 가정과 사회가 풍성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나라 사람들이 풍성한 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일 장 팔 절에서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되리라 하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어떻다는 겁니까? 이 영어 성경을 보면은 shall be로 되어 있죠. 반드시 된다.
그리고 이 그리스 말을 보면은 에스에스대로 되어 있습니다. 에스에스대. 이 말은 에이미라는 말인데 이 말은 나는 존재한다는 말이에요. 영어로 I am, I exist 라는 말이 이 되리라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내 자체가 증인이라는 말이에요. 굉장히 강조된 말입니다. 내 자체가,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증인이라는 겁니다. 증인. 그 내가 존재하는 것은 내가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의미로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내 자체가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이라는 뜻입니다. 내 자체가. 그 땅끝까지, 이 땅끝까지라는 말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이라는 말입니다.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땅끝까지 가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바로 나 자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자체가 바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것까지 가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그리스도인의 자체다. 그 택함을 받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성령 받은 사람이라고 하면은 전도를 하고 가는 선교사가 되든지 아니면 보내는 선교사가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우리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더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가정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주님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증인 그 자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전도와 우리의 선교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이 땅에 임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세요. 그 약속이 우리들에게 주신 약속인데 그 약속이 어떤 것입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우리가 바로 복 자체라는 겁니다. 영광스러운 축복을 항상 누리면서 더 풍성하게 주님으로부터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